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세션 투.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요, 어, 한국 세관의 수입 신고 절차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이제 선행적인 절차로서 한국 세관에서 수입을 이제 진행을 하려면은 어, 식약청 케이에프디에이에서의 모든 그 수입 절차가 이렇게 완료가 돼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세관의 수입 통관 절차가 진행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 그 세관의 그 수입 통관 절차를 이제 전반적으로 한번 이렇게 그 보게 되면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제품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선적을 하죠. 그 shipper가 되겠죠. 필리핀에 있는 이제 그런 수출업체가 선적을 하게 되면은, 어, 한국에 있는 수입자한테 그리고 forwarder를 통해서 어, 서류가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들이 준비했던 어, 그런 어, 수입 신고 서류들을 어, 수입자한테 제공을, 제공을 해줘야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에, 보통 보면 이제 한국에서는 그 등록된 이 custom broker, 관세사들이 어, 세관 수입 신고 절차를 진행을 해줍니다. 물론 뭐 한국 식약청의 절차도 마찬가지겠죠. 이제 그러면은 이제 유니패스라는 이제 한국 그 전자통관 시스템을 통해서 이렇게 신고를 이렇게 하게 되죠. 하게 되면 먼저 식약청, 한국의 그 식약청에서 이제 수입 검사를 하고 거기서 수입 신고 확인증이 나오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세관에서는 뭐냐? 세관 이제 통관 절차 제이 단계 스테이지 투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세관에서도 똑같이 inspection을 합니다. 이 inspection 할 때 physical inspection도 있고 그 다음에 document inspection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그 inspection 하지 않는 아, 그런 어, 심사 생략, 이 세 가지 방법이 있, 있겠습니다. 이게 끝나면 그 다음에 tax payment, 세금을 납부하시고 그러면은 이제 릴리즈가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이 수입 신고를 빨리빨리 해주기 위해서 수입 신고한 내용을 일일이 다 체크를 못 합니다. 뭐 선별적으로 하는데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한국 세관 같은 경우에는 사후에 아, 이렇게 post audit를 통해 가지고 어, 수입 신고한 내용의 적정 여부라든지 세금을 뭐 올바르게 냈느냐 안 냈느냐, 아, 그런 걸 체크를 이렇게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그 이제 물품을 이제 수출을 하게 되면은 그런 카고는 말이에요. 이렇게 한국에 수입항에 도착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세관에 이렇게 보세 창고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보세 창고에 들어와 있는 이 상태에서 이제 한국의 식약청과 세관 절차가 진행이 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식약청의 절차, 한국 세관의 모든 통관 절차가 완료가 되면 그 다음에 마켓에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국의 세관의 수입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절차가 필요할까요?
먼저 말이에요. 그 에이치에스 코드를 확인해야 됩니다. 이 에이치에스 코드는 무역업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무역의 에이비씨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에이치에스 코드별로 관세율, 원산지 기준, 그 다음에 그 품목별 그 이런 origin marking, 그 다음에 어 이런 그 수입 허가, 인허가 이런 조건들, 이게 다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아, 내가 수입하려고 하는 물품, 아, 내가 한국으로 수출을 하려고 하는 물품의 에이치에스 코드부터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됩니다. 아, 에이치에스 코드를 어떻게 확인하냐고요? 아, 네. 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어, 중요한 게 뭐냐면 원산지 증명서입니다. 한국과 아세안 국가 간에는 어, 에프티에이가 체결되어 있습니다. 필리핀도 아세안 아, 국가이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어, 제품을 한국으로 수출할 때 에, 이런 소위 그 관세 특혜를 만약에 이제 누리려고 한다면은 원산지 증명서를 어, 발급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수 서류로서 어, commercial invoice, bill of lading, packing list, 그 다음에 import certificate issued by 케이에프디에이 이런 게 꼭 필요합니다. 자, 이게 한국에서는요, 어, 뭐 필리핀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 수입 물품에 대해서는 세금을 부과합니다. 관세도 있고 내국세도 있습니다. 근데 가장 기본적으로 부과되는 게 이제 custom duty가 되겠죠. Custom duty인데 에, 이제 에프티에이가 체결되어 있으면은 그 이런 에프티에이 특혜 관세가 적용이 되고요. 두 번째는 부가가치세가 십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 근데 그 외에 물품에 따라서 뭐 individual consumption tax, 또 술에 부과되는 liquor tax, 그 다음에 이제 이런 transportation, energy, environment tax도 있고요. 이게 주로 이제 이런 에너지, 석유 뭐 이런 제품에 부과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education tax, 어, special tax for rural areas, 그 다음에 담배에 붙는 지방소비세가 있습니다. 뭐 식품에 대해서는 말이에요. 어, 오로지 뭐 부가세하고 이제 관세 정도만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뭐 필리핀의 좋은 뭐 술을 한국에 수출하겠다, 그럴 때에는 주세가 또 부과되겠습니다. 주세도 부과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교육세도 부과되고 아, 이런 아, 세금들이 부과가 되겠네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에이치에스 코드를 알고 싶다. 내가 이제 수출하는 제품, 내가 수입하려고 하는 제품의 에이치에스 코드를 알고 싶다. 그 이제 에이치에스 코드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아야 아, 수입 원가를 계산할 수 있을 겁니다. 또 수출 원가도 계산해 볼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이제 어, 이 관세율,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에이치에스 코드에 따라 갖고 이렇게 관세 duty refund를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중에 한국 들어갔다가 다시 이렇게 뭐 원재료로 사용되고 수출할 경우에는 이제 환급을 해줘요. 그 다음에 티알큐, 뭐 anti-dumping, countervailing, 그 다음에 rules of origin, 그 다음에 import and export permit, 이 모든 것들을 확인하려면은 에이치에스 코드가 필요한데, 자, 이거를 제가 가장 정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예, 있죠. 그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무역통계진흥원 케이티에스피아이에서 이제 운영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vendortrace 닷 오알 닷 케이알, 여기에 에이치에스 코드 내비게이션이 있어요. 자, 자 여기에서 말이에요. 음, 이제 바나나, 이게 search가 있죠. 여기 보면은 이제 바나나 chips를 이렇게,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은, 어, 뭐가 나오냐? 이 이공공팔 점 구구 점 구공공공이 나오죠. 어, 그리고 기본 세율이 사십오 퍼센트, 어, 이렇게, 에, 나오네요. 자, 한번 볼까, 볼까? 이걸 클릭을 이렇게 한번 보세요. 어, 클릭을 하게 되면은, 어, 뭐가 나오냐? 아, 이, 아, 소위 그, 이 바나나가 이제 이 까-, 바나나, 가공된 그 바나나가 분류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어, 에이치에스 코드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신고된 게 뭐냐? 바로 이공공팔 점 구구 점 구천 번이죠. 이게 칠십팔 점 이 퍼센트다. 네, 이렇게 해줍니다. 어, 이게 이제 원료가 뭐냐, 어떻게 만들었냐 등등에 따라 가지고 에이치에스 코드가 달라질 수도 있지만은요. 그래서 이제, 에, 요 에이치에스 코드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 제품에 대한 기본 세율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매우 높죠. 매우 고관세 품목이죠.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는 매우 높은, 어, 그런 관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음, 이제 이 에이치에스 코드를 확인한 다음에는 아, 정확한 관세를 알고 싶어 하겠죠. 기본 관세율이 사십 퍼센트라는 건 나왔지만은, 아, 이제 이게 그 이 기본 세율 이외에 에, 뭐 반덤핑 관세라든지 또는 에프티에이 특혜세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은 어디서 찾을까요? 예, 바로 관세청의 관세법령정보 포탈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요, 유니패스 닷 커스텀스 닷 케이알인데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 이게 에이치에스, 어, 이 부분입니다. 세계 에이치에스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여기에 이제 이 사이트 번호가 나와 있죠. 어, 유니패스 닷 커스텀스 닷 지오 닷 케이알. 어, 요거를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뭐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얼마든지 검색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말이에요. 아까 우리가 이제 에이치에스 코드 번호를 알았잖아요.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이공공팔 점 구구 점 구천 번이죠. 네, 그걸 입력을 하게 되면은, 어, 이제 이런 이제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이거를 다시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 이걸 클릭을 이제 해보시게 되면은 뭐가 나오냐? 바로 이 한 아세안, 네, 한 아세안 협정세율이 나옵니다. 이 한 아세안 협정세율에 나오면은 보면은 어, 이 필리핀에서 수입해 오는 물품의 에, 그런 한 아세안 에프티에이 특혜 에, 세율은 삼십육 퍼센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어, 나와 있죠. 원래 기본 세율이 이제 사십오 퍼센트인데 에, 한 아세안 이렇게 에프티에이 특히 원산지 증명서가 있다면은 이렇게 삼십육 퍼센트가 어, 감면된 그런 세율이 적용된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산지 기준 알아야 되겠죠. 원산지 기준. 이게 원산지 기준도요, 각 품목별로 정해져 있습니다. 자, 이 가공식품에 대한 원산지 기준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어, 한국관세청의 에프티에이 포탈, 에프티에이 포탈을, 어, 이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어, customs dot go dot 케이알에 에프티에이 포탈 케이오알 이렇게 치면 되겠습니다. 뭐 보통 이제, 어, 뭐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그냥, 어, 에프티에이 포탈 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뭐가 나오냐면 바로 여기 이 에프티에이 자료실이 나옵니다. 이 에프티에이 자료실을, 어, 클릭을 하면은 이 협정별 원산지 결정 기준 요게 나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어, 아까 협정별 원산지 기준을 이제 클릭을 하면은요, 그 한국이 체결한 이렇게 에프티에이가 나오게 되고요. 어, 여기서 보면은 바로 이 아세안, 이 아세안을 클릭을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 바나나 칩이 그 분류되는 챕터 이십죠. 이게 이걸 클릭을 다시 한번 더 해보세요. 이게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에, 뭐가 나오냐면요. 아, 바로 여기 나옵니다. 음, 여기서 이제 에이치에스 코드 이공공팔 점 구구죠. 근데 이거를 딱 치면요, 바로 이공공팔 구구에 해당되는 한 아세안 원산지 결정 기준이 나옵니다. 보니까요, 네, 이 단위 그 세번 변경 기준, 어, 챕터죠. 챕터 체인지 하고, 그 다음에, 어, 알브이씨 사십 퍼센트, 네, 부가가치 사십 퍼센트 기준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제 이 기준에 불구하고 말이에요. 필리핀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재배하고 수확한 바나나를 가공을 해서 한국으로 들어왔다. 그렇다면 wholly obtained이죠. 이건 여지, 의심의 여지가 없이 이게 필리핀산입니다.
자, 여기서 chapter change, 이거 무슨 뜻, 무슨, 무슨 뜻일까요? 만약에 이웃 나라인 인도네시아에서 어, 소위 그 fresh 바나나를 수입을 해가지고요, 그걸 필리핀에서 이렇게 processed 이런 바나나 칩을 만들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경우에는 원산지가 필리핀 맞을까요? 맞습니다. 이 기준에 따르면요, chapter change rule에 따르면은 네, 필리핀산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 원료 바나나를 가져와 가지고 필리핀에서 그거를 뭐 다시 이렇게 processing 할 때 발생하는 그런 regional value content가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면은 그 역시도 필리핀산으로 확실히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만약에 인도네시아에서 어, 이거 바나나 칩 이미 만들어진 거를 bulk 상태로 말이에요. 가져와 가지고 필리핀에서는 그냥 그 포장 작업만 했어요. 포장 작업만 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네, 그거는 필리핀산으로 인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런 바나나 칩을 가지고 포장 작업을 했을 때는 그거는 chapter change가 발생하지도 않고요. 또 이제 한 아시안 에프티에이 협정에 보게 되면 아, 그 non-operation, 아, 소위 그 어, 뭐냐면 원산지를 인정하지 않는 불인정 공정이라고 그래요. 어, 그래서 packing만 한 거는 원산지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이제 에이치에스 코드, 그 다음에 이제 적용세율 원산지 기준이 이제 확인되었죠. 자, 그러면 말이에요. 어, 자, 해당 제품이 필리핀산으로 결정이 되었다면은, 그 다음에 필요한 절차가 뭐냐? 원산지 증명서입니다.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이 원산지 증명서, 필리핀의 경우에서는 어디에서 발급을 해줄까요? 네, 필리핀의 경우에는 바로 필리핀 Customs입니다. 필리핀 Customs에 여러분들이 어, 신청을 하시고 어, 거기서 어, 이렇게 이제 소위 어, 원산지 증명서를 받으면요, 이거를 이제 한국에 있는 수입자한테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원산지 증명서는 말이에요. 수입 전에, 아, 수출 전에, 필리핀에서 한국으로 수출하기 전에, 선적하기 전에 신청을 하는 게 맞습니다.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에서 어, 제품을 필리핀으로 수출할 때 한아세안, 에프티에이 특혜 관세, 특혜 이런 세율을 어, 누리고 싶다. 그러면은 한국 세관에다가 선적하기 전에 신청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절차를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어, 이게 수입자가요, 어, 이제 우리 한국에 있는 수입자가 필리핀 수출자로부터 원산지 증명서를 받으면은 한국의 관세사에게 제공을 해야 되고요. 어, 그래야 이제 그 한국의 그 관세사는 수입자를 대신해서 어, 한국 세관에다가 어, 한아세안 에프티에이 특혜관세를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한국에서는요, 어, 수입 신고를 할 때 이 수입자는 아, 원래 이제 규정상 따르면은 그 원산지 증명서를 세관에 제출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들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세관에서 어, 이제 신고한 이 원산지 이게 맞나 틀리나 이걸 확인하고자 할 때 그때 원산지 증명서를 제출을 하라고 합니다. 이때 무조건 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어, 한국이 이제 아세안 그 국가와 체결한 그 원산지 증명서 양식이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양식은 아마 필리핀 그 세관 당국에 쉽게 구할 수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아, 원산지 증명서를 어, 여러분들이 작성하실 때 그 이렇게 기재하는 그런 요령들이 있는데요. 요령들을 잘 숙지를 하시고 어, 기재사항이 만약에 뭐 뺐다든가 또 틀리게 했다든가 이럴 때는 아, 소위 그 특혜관세 이게 적용이 거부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렇게 작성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이게 이제 원산지 증명서를 이렇게 받을, 받은 이제 수출자, 생산자죠. 그러니까 음, 필리핀에 있는 어, 원산지 증명 서류를 신청한 아, 그런 수출자 또 물품을 만든 이제 생산자들은 아, 이 원산지 어, 증명 서류, Origin Supporting Document를 오 년간 보관해야 됩니다. 왜 보관해야 될까요? 이거는 뭐냐면 세관에서 이제 수입 통관 단계에서는 이 원산지의 적정 내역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 수입 통관 다 해주고 나서 나중에 맞나 틀리나 확인을 합니다. 그때 확인할 수 있는 최대 기간이 뭐냐면 오 년입니다. 그래서 오 년 동안 보관하라고 하고 있고요. 이 서류를 보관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나중에 세관에서 이제 이런 원산지 증명 서류를 내라고 했는데 못 내거나 이미 뭐 파기하거나 그렇게 하게 되면은 한국의 수입자들의 대상으로 세금을 징수를 합니다. 추징이라고 합니다. 네. 또 원산지 증명서를 오 년간 보관하지 않으면 페널티가 부과됩니다. 그래서 원산지 증명서를 여러분들이 발급하거나 또 신청한 그런 업체들은 그 관련 서류를 오 년간 보관해야 되는데요. 자, 그럼 어떤 서류를 보관해야 될까요? 이 보시면은 자, bill of lading, 뭐 through 비엘, 저 제삼국을 이렇게 경유한 경우는 through 비엘이 되겠죠. Commercial invoice, packing list. 이게 기본적인 서류죠. 이게 보관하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bill of materials. 그 bill of material 되게 중요해요. 이게 비오엠이라고 하는데요. 줄여서 이 비오엠에는 그 해당 물품의 description, 에이치에스 code, 그다음 unit price, 그다음에 origin, 그 supply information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affidavit, 어, 이런 originating material, 만약에 국내산이다. 그러면 그 국내산임을 이제 입증할 수 있는 어, 그런 원산지 뭐 증명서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contract라든지 offer sheet라든지 이런 그 소위 그 proof of purchase document가 필요하고요. Manufacturing process data도 꼭 필요합니다. 네. 어, 이제 manufacturing 뭐 process data이니까 이제 그 식품을 가공할 때는 음, 제가 이제 전 시간에도 이렇게 말씀을 이제 드린 바와 같이요. 뭘 준비해야 되죠? 예, 바로 ingredient list라든지 그다음에 manufacturing 그 이런 그 process라든지 그런 관련 서류가 결국에는 이제 원산지 이런 origin 그 이런 supporting document하고 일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이게 원산지의 적정 여부를 위해서 말이에요. 그 한국 세관이나 필리핀 세관에서 가끔씩 그 post audit을 합니다. 아, 그래서 어, 진짜 아까 뭐 <laughs> 말씀드렸는데요. 재수 없으면 어, 한국 세관에서도 아, 현지까지 가서 어, 이게 원산지가 정말 맞나 틀리나 이걸 확인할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에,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꼭 이제 준비해야 될 게요. 바로 origin marking입니다. 아, 한국은 이제 대무역법에 따라서요. 어, 어, 이런 이제 공산품이나 식품들에 대해서는 현품이라든지 또 포장, 최소 그 포장 단위에다가 어, 그 제조 국가명을 기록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English나 또는 Korean으로 이렇게 하게 돼 있는데요. 만약에 필리핀에서 만든 거다 그러면 Made in Philippine. 영어로 Made in Philippine. 아, 이렇게 이제 쓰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뭐 어, 한국으로 한국산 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요. 근데 요게 이제 표시를 할 때요. 이제 보통 보면은 뭐 조만하게 뭐 보이지 않게 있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 소비자들이 쉽게 예? 이렇게 이제 easy reading 할 수 있는 그런 부위에다가 이렇게 해야 되고요. 어, 또 저기 막 그 신발 밑창 같은 데가 아니라요. 볼 수 있는 곳에 이렇게 easy to find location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종이 스티커 이런 건 허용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쉽게 떼질 수 있는 건 안 되고요. 어떻게 되느냐? 이 마킹할 수 있는 어, 그런 재료는 이제 printing하거나 imprinting하거나 또 branding하거나 캐스팅하거나 etching하거나 아니면 lock stitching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이거를 잘 하셔가지고요. 어, 이거를 이제 원산지를 이제 표시하지 않는다든지 또 아니면 뭐 어, 보이지도 않는 곳에 이렇게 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어, 전부 다 어, 통관이 되지 않습니다. 통관되지 않고 뭐 과징금을 부과할 수도 있고요. 어, 여러 가지 많은 페널티가 따르기 때문에 아, origin marking도 유심히 봐야 되고요. 그래서 세관에서는 이 origin marking을 가장 먼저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어, 자, 한국 세관에서 말이에요. 어, 이렇게 수입, 그 소위 심사를 할 때, 에, 중점적으로 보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잘 이렇게 유념을 하시면은, 어, 아마 대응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어, 첫 번째는요, 어, 이렇게 식품위생법에 따라서 그 발급된 그 이런 수입신고 확인증, 그 다음에 그 한글 표시 labeling, 이게 이제 적정한지 여부를 이렇게 보게 됩니다. 어, 다시 한 번 더 더블 체크를 하는 거죠. 어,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오리진 마킹입니다. 이 오리진 마킹 이게 에, 정말 어, 올바로 붙어 있는지, 또 올바로 표기되어 있는지, 또 어, 소비자들이 에, 소위 보기 쉽게 이렇게 에, 그런 로케이션이 있는지를 체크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에이치에스 코드, 이 에이치에스 코드가 이제 적정한지를 보게 됩니다. 이 에이치에스 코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무역의 에이비씨죠. 그래서 에이치에스 코드에 따라서 관세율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매우 중요하게 보는 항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이런 인보이스하고 원산지 증명서, 또 수입신고 서류상에 나와 있는 이 product name, 그다음 quantity 이런 것들이 세관의 수입 신고서하고 일치를 하는지, 또 실제로 세관에서 세관에 신고된, 어, 그런, 어, 물품이나 수량이 맞는지를 검사를 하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어, 이런 인보이스라든지, 어, 이런 이제 수입 그 서류에는 포장이 오백 개인데 오백 개로 돼 있고 세관에 오백 개로 신고를 했는데 실제로 가서 보니까 육백 개다. 이럴 때는 뭐가 될까요? 밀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반드시 여러분들이, 어, 이 세관에 수입 신고할 때는, 어, 물품 개수를 정확하게, 품명도 정확하게 해야 되고요. 어, 세관에서 가장 이제 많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뭐냐면, 어, 이제 끼워 넣기를 하는 겁니다. 컨테이너에다가 이제 물품을 내 보낼 때에 그 해당 물건 이외에 뭐 한국에 이렇게 뭐 지인들이나 또 한국에 근무하는 뭐, 어, 자기 이제, 어, 뭐 친구들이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뭐 생활용품을 같이 끼워줘서 이렇게 보낸 경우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컨테이너 커튼치기다 그래가지고, 어, 이제 앞에는 이제 저기 컨테이너 이제 안쪽에는 어, 이제 사실 밀수할 수 있는 뭐 그런 귀중한 물품들, 뭐 마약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뭐 그런 걸 이렇게, 에, 심어놓고 저 뒤에 밖에 쪽에 이제 사실 이제 뭐, 어, 원래 이제 자기네들이 이제 그 수입 신고한 뭐 그런 물품들이 이렇게, 에, 적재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어, 그래서 세관에서는 이제 정보 분석을 해가지고 실제로, 어, 이걸 제대로 했나 안 했나 보는데요. 어, 이제 한국 세관에서는 이제 그 이 컨테이너를 통째로 이렇게 검색할 수 있는 컨테이너 엑스레이 검색기가 있습니다. 컨테이너 엑스레이 검색기를 통해서 어, 이 컨테이너 안에 있는 모든 제품들을 딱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칼라로 봅니다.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아, 실제로 이제 세관에서 컨테이너 문을 열고 박스를 뜯어보지 않아도 이게 어떤 물품인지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이 한국에 에, 이렇게 그 식품이나 제품들을 보낼 때는 이 한국의 이런 이제 세관의 이런 그 소위 그 모니터링 시스템, 그 감시 장비가 아, 매우 첨단화되어 있다, 이렇게 아시고 정확하게 이렇게 에, 보내고 또 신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중점적으로 보는 게 이제 바로 이제 가격이 되겠죠. 이제 가격에 따라서 이제 세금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요. 이런 가격을 뭐 낮게 신고할 때, 낮게 신고함으로써 이제 관세를, 소위 세금을 포탈하게 되면 이제 관세 포탈죄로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처벌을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원산지, 증명서, 그 다음에 세율, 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세관에서는 아, 이런 거를 중점적으로 본다. 아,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고, 어, 정확하게 서류를 작성해 주시고 또 신고를 어, 해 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그 이제 마지막으로는요, 우리 제가 이제 필리핀의 그 수출자 또 제조업자들의 유의사항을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반드시 해외 제조업자 등록을 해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한국의 수입업자들이 대신해 줍니다. 그리고요, 어, 많은 그런 그 제품들이 에, 한국의 그 소위 식약청의 식품 검사 과정에서 부적합 판정을 받습니다. 그 주요 이유가 뭐냐? 바로 한국의 식품 안전 제조 기준대로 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수출하고자 하는 그런 식품, 가공식품의 경우에는 한국의 식품 안전 제조 기준을 따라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많이 걸리는 게요, 식품 첨가제입니다. 이 식품 첨가제, 이게 이제 불량식품인지 아닌지, 이걸 이제 판가름할 수 있는 그런 잣대가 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한국에서 등록되어 있는 건지 금지되어 있는 건지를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요, 이제 labeling입니다. Labeling. 그래서 이제 한국의 이런 식품위생법에 따라 가지고 한글로 이렇게 소위 labeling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origin marking, origin marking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뭐 이런 거는 이제 한글 표시 labeling이라든지 또 그다음 원산지 마킹 이런 것들은 이제 수입자하고 사전에 충분하게 한국 수입자랑 협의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아, 이런 document, 어, 여러분들이 이제 원산지 증빙 서류, 그리고 이제 수입, 어, 이런, 어, 소위 그 통관을 위해서, 어, 갖고 있던 이런 성분, 어, 이런 분석표라든지 제조 공정도 이런 것들을 오 년간 꼭 보관을 해주시고요. 어, 말씀드린 바대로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보관하지 않다가 나중에 세관의 사후 심사에, 에, 사후 검증에 걸리게 되면은, 어, 이렇게 페널티도 이제 있고요. 어, 무엇보다도 이제 특혜 관세 적용 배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관세 특혜에는 늘 책임이 뒤따르게 마련입니다. 이런 부분을 이제 <laughs> 여러분들이 유념을 해주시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그러니까 세관 당국 또는 이제 식약청이 되겠죠. 어, 그런 이제 그 통관 당국에서, 어, 이 관련 자료, 서류, 데이터 이런 걸 요청을 하게 되면은 신속하게, 어, 대응을 하는 것이 예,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수출 서류, 뭐 수입 서류, 뭐 이런 것들은 파일링을 잘 해야 됩니다. 파일링을 잘 하는 것이, 어, 이런 이제 그 이, 이 세관의, 어, 수입, 어, 이런 통관 절차, 또 사후에, 에, 사후 확인 뭐 이런 것들을, 어, 잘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이, 어, 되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 어, 이제 이것으로 이제 제 강의를, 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 그 필리핀, 어, 우리, 어, 식품 가공업자들, 수출업자들, 어, 한국과의, 에, 그런 무역에서 큰 성과를 얻기를 바라고요. 어, 제 강의를 수강하시는, 어, 우리 모든 수강생 여러분들의, 에, 건강과, 어, 또 행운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